용인특례시 이상일 시장은 축산농가 소득 증대와 시민에게 안전하고 우수한 축산물을 공급하기 위해 축산 분야에 120억 2천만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안전하고 품질 좋은 축산물 생산 공급을 위해 체계적인 시스템 마련과 위생적인 환경 조성을 위해 이번 지원 사업을 마련하였습니다. 주요 지원 분야는 가축 사육 기반 확충과 축산물 브랜드 육성을 위한 축산 경쟁력 강화 사업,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 가축 전염병 예방을 위한 가축 방역사업, 친환경 축산 육성을 위한 축산 환경 개선 사업, 우수 축산물 학교급식 공급 등입니다. 축종과 농장별 사육 여건에 맞는 사업 분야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지원을 희망하는 농가에서는 2월 7일까지 축사 소재지 관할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시 관계자는 최근 대설 피해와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생산비 증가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축산농가에 도움을 드리고 시민들에게 품질 좋은 축산물을 공급하기 위해 지원사업을 준비했다며 축산농가의 많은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